가자꾸나! 아우! 야, 왜 하필 저기에다 몰려있냐? 좆됐네. 야, 이 좆됐다. 이거 어떻게 잡냐? 오른쪽으로 오지마! 오지마, 이 새끼들아. 아, 씨. 아! 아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청소해, 씨. 어우, 씨. 맞으면서 청소했다. 오, 아, 씨발, 뭐야, 저건. 아, 또 저건 뭐야? 야, 저건 뭔데? 이름 뭐야, 저거? 고대의 주문서? 고대의 주문서 뭐야? 아! 이건 어디다 쓰는데? 아, 그 낡은 그라우드하우스 그거야? 나중 퀘스트 아니에요? 지금이 아니라? 마왕발록 나와야 된다고? 야, 이 씨부랄, 그게 언제 나와? 창쿵도 없는데. 아, 어떻게 스택이 절로 빨리냐? 저거 몇 퍼센트예요, 님들? 토비보다 또 확률 낮은 것 같은데, 느낌이. 쎄후다. 토비랑 같은 확률이라고? 아, 진짜 뭐해! 아, 진짜 뭐해! 와! 무기 나왔다! 그럼 필드대거야, 이씨. 몇 상이냐고? <laughs> 공격력 27이네요. <laughs> 3 하옵이에요, 이거? 야, 지금 하옵 먹는 거 오히려 좋아. 저런 애들은 하옵 먹고 진짜 먹어야 할 찐에서 정업 이상을 먹는 거지.
A few moments later.
뭐 하나 안 두나? 이마에 사냥했으면 뭐라도 하나 떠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? 야! 씨발, 고대의 주문서 이 개새끼야! 톱이랑 나올 확률 똑같다며! 하, 나는 드랍이 항상 왜 이럴까? 이거 스택 이러면 또 다 빨린 것 같은데? 그냥 상점 갔다 오죠. 가서 좀 한번 털고 와야겠다, 이거. 아니면 멜로디로 가볼까, 이번에? 다시? 아니, 지금 상황이면은 멜로디에서 뭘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멜로디 할망구 잡으러 가보자. 아, 귀걸이 저번에 두 개 먹었으니까 이번에 딴 거 뜨겠지. 멜로디야, 네가 나한테 뭔가를 줘야 될 거야. 어? 왜냐면은 여기서 사냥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. 뭔 말인지 알아? 사냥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네가 나한테 뭔가를 주잖아, 비싼 걸. 그럼 내가 그 유튜브에 올릴게. 너 이 땅을 홍보시켜줄게, 내가. 어? 여기 지금 히든 스트리트 사악한 기운의 숲 2를 내가 홍보시켜줄게. 그러니까 봉황 하나만 줘봐. <laughs> 봉황 아니면 올림푸스라도 줘봐. 비싼 템 하나 주면은 누군가도 그거 봐가지고, 어?
와, 저기선 저렇게 맛있는 템이 나오는구나. 아, 개구리마저도 진짜 맛있구나 하면서 올 거 아니야. 사람들을 몰리게 해줄게. 많은 거 안 바래. 하나만 줘, 하나만. 하나만 줘. 와, 진짜 뒤통수 한번 후리고 갈 때마다 족같네 진짜. 와, 진짜 찢어 죽이고 싶네 그냥. 하, 아. 여기 개구리마저 안 줬으면은 내가 볼 때 여기 아무도 사냥터 안 왔을 것 같은데 진짜로. 그러면 진짜 봉황 미궁만 가격만 개 씹창나 있고. <laughs> 아, 이게 지금 힘이 찍혀있어서 그래요. 아이템을 깨야 돼서 힘을 올려야 되는데 힘을 올려가지고 휘두르는 건 다 데미지가 나왔음. 이거는 법사로도 저 힘 올리면은 완드로 이렇게 두드려 패도 그냥 야무지게 들어갔음. 힘법사로 많게 키워봐서 아는데 완드로 내려 찍는 게 magical로 쓰는 것보다 더 셌어요. 근데 지금 제가 덱스 올리면서 템이 같이 끼워야 돼가지고 이게 올려야 돼서 <laughs> 어쩔 수가 없음. 씨발, 내가 활대로 죽인다 이 개새끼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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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 일로와. 활 한 발도 안 쏘고 내가 그냥 때려 죽여줄게. 짓눌러줄게 그냥. 일로와. 아이, 쏴 쏴 쏴 그냥 쏴. 친구 불러오면 어떡하니. 오늘은 시부를 반드시 먹는다. 아, 오늘은 확실히 먹을 것 같아. 오늘 뜰 때까지. 안 뜨는 이유는 뜰 때까지 안 해서요. 그냥 봉황이공하고 올림푸스가 지금 현재로서 제일 달달합니다. 올림푸스는 제가 끼고 있어서 나오면 아마 팔 것 같고요. 봉황위궁을 먹으면은 제가 자켓에서 쓸 가능성이 높거든요. 옵션에 따라 다르긴 하겠는데 하옵 뜨면 그냥 10% 바르려고요. 개빡쳐서. <laughs> 정업까지는 고민을 해보는데 하옵은 일단 그냥 10% 바를 겁니다. 아, 오늘은 반드시 먹는다. 나 오늘은 먹고 졸업한다. 아, 진짜 오늘은 먹고 졸업한다. 이 씨발아. 오늘은 졸업할 거야. <laughs> 오늘은 진짜 졸업한다. 오, 잠깐만, 올림푸스잖아 이거. 야, 이거 올림푸스잖아 이거는. 잠깐만요. 올림푸스 기본은 얼마다? 65였나? 65, 65 맞아. 65. 65. 몇 상이냐? 아, 야, 정업은 줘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씨부럴 정업은 줘야죠. 내가 몇 시간을 사왔는데 여기서. 1하업이면 얼마냐? 이거 정업이면 정업만 나와서도 비싼데? 시세 보고 팔든가 해야겠네요. 아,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좋은 생각이 났어. 난 이 녀석을 정업으로 만들어 보겠어. 정업에서 60%를 발랐다는 마인드로. 내가 활공 10% 3개 있거든요. 이걸 정업으로 만들려면 10% 좀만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? 실패하면 적자, 성공하면 흑자 아닙니까? 혹시 근데 1하업 업그레이드 횟수 4짜리는 얼마에 팔리나요? 다 실패했을 경우를 생각해야 되는데. 무료나노 해야 된다고요? 장로스타 이사 간다고? 금삼의 할머니 없습니까? 금삼의 할머니? 야, 3장 중에 2장만 붙어도 돼. 3장 중에 2장만 붙어도 비싸게 팔 수 있어. 가자! 올림포스 1하오 업그레이드 수 4 살 사람. 이거 필요한 사람. 혹시 지금 <laughs> 혹시 활공 10% 4장 더 파시는 분 있나요? 개적자 맞네. 좆됐다. 아, 뭐해. 지금이라도 4장 붙으면은 이득 아니에요? 아, 장난 아니라 천만 매수에 넘길 수도 있어. 4장 다 붙으면. 그러니까 발공 삽니다.
全くいい人生だった。